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오늘은 어, 이거 비닐 멀칭 해놓은 그 땅콩 밭이에요. 지금 땅콩을 이제 자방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비닐 멀칭을 지금 벗겨내고 있어요. 한번 어, 땅콩 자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비닐을 덜어내다가 음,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바로 자방입니다. 이게 그 매달려서 지금 땅속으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 보실까요? 여기 많이 매달린 거 보이시나요? 이것이 땅속으로 내려가서 이것이 바로 이제 어, 땅콩 자방인데요. 이게 내려가서 이제 땅콩이 매달리는 거죠. 뿌리에서 공급한 그 영양분, 어, 잎은 탄소 동화 작용을 해서 지금 열심히 그 자방을 만들었는데 비닐 멀칭에 가려져서 지금 현재 이 자방이 내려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음, 확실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비닐 멀칭을 벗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어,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옥수수, 옥수수가 여기 있죠. 여기 이 옥수수가 바로 이렇게 자방처럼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요. 이제 태풍이나 강한 비바람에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높은 키를 이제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음, 뿌리를 내린 것처럼 이것이 바로 자방입니다. 자방이니까 어, 보세요. 여기 엄청 많이 내려가 있죠. 이것이 이제 땅속을 파고들어서 열매가 맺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부지런히 이제 어, 비닐을 걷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이 땅콩이 어떤 식으로 이게 내려가나 어, 굉장히 궁금했을 텐데요. 지금 현재 이 자방을 땅속에다가 파 묻는 거죠. 본인 스스로. 그러니까 <laughs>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엄청 자, 많이 자랐죠. 꽃도 피고 아주 자방이 이렇게 많이 매달랐어요. 그러니까 이 한 나무에 어, 땅콩이 얼마나 많이 매달릴지 알 수 있죠. 꽃을 피우고 여기 보세요. 음, 자방이 엄청나게 많이 매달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땅속으로 바꿔서는 이제 주렁주렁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방이 이제 땅속으로 묻혀, 묻혀질 수 있도록 이 비닐 멀칭을 걷어내는 거죠. 네. 자, 감사합니다.